고궁 무료 입장 룩이잖아요. 그죠?
<laughs> 어, 맞아요.
음.
구독하신 분들, 구독해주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담화로 앞담화 뒷담화 터는 여기는 잡담살롱입니다.
잡담 살롱입니다.
잡담살롱입니다.
우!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 대표 진지충 신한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의 대표 욕바지 박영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의 똥꼬발랄 리포터 김나연입니다.
우!
설날을 맞이해서 한번 한복을 입고 왔는데 어떤가요?
개화기 여성이신 줄 알았어요.
뭐라고요?
개화기 여성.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개화기.
아, <laughs> 예.
<laughs> 저는
네.
<laughs>
이게 집에 있다는 거 듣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다들 놀라움을
<laughs>
어, 빌린 게 아니라는, 빌린 게 아니라는.
감추지 못하는데. 아, 제 옷이에요, 제 옷이에요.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자가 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아, 새해 복
아, 새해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받으십시오.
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서른둘.
네, 삼십입니다.
어, 오빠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이고.
오라버니, 오라버니.
아이고.
원래 덕담을 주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죠.
설날에는 덕담, 덕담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어이없는 일이죠? <laughs> 이게 무슨 어이없는 일이죠?
<laughs> 설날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또 설 연휴잖아요.
네.
뭐 한비 씨는 어디를 먼저 가세요?
뭐 저는 아직 미혼이니까 이제 집으로 가겠죠? 집으로 가는데 어, 일단 저희 집이 큰 집이다 보니까 뭐 그냥 좀 따로 움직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역시 또 유교 사상 전통적인 이렇게
어.
<laughs>
또 어.
역시 오늘 남다르네요,
아니,
그러니까 남다른 아주
확실히. 아, 혹시 이거
오늘
엄청난 재관 이렇게 재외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죠?
막 쓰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막, 어, 지금, 어?
치즈 만들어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구나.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 뭐 어렸을 때 기억으로 따지면은 뭐 친가랑 외가 중에 뭐 어떤 데를 더 먼저 갔어요?
네. 어, 아무래도 친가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어, 이제 증조부 제사가 설이랑 맞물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 지내고 그 이후에 갔던 것 같아요.
음,
어.
약간 여기 이렇게 재관 이렇게 <laughs> 치즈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이렇게.
어떡해.
어, 그렇구나.
어.
그럼 영민 씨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도 물론 뭐 친가에 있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외가에 갔죠.
내로남불이야?
그 뭐 근데 약간 당연한 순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렇게 친가 갔다가 뭐 설날이나 설 뭐 추석에 뭐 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외가에 가는데 전 사실 또 외가 친척들이랑 더 친해가지고 계속
네. 음, 음,
음.
음, 가자고.
쫄랐어요. 막 그 전날부터. 그러니까 당일에 제사 딱 지내면 아침에 바로 짐 싸자.
가자고.
그럼 가야 된다고. 우리 엄마가 얼마나 날 이뻐했겠어요.
그러니까.
집에 가자. 빨리 외가 가야 돼.
요즘에는 또 시대가 달라졌잖아요.
그죠.
말을 할 수 있는 그게 됐거든요, 지금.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외가를 가는 경우도 많아졌고 심지어 친가 안 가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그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가족끼리 여행을 가자
아, 그럼요.
오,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명절 때 그런 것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성묘에 대한 것도 좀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또 뭐 차례상을 차리느냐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마느냐부터 해서 명절에 뭐 할 거냐, 이게 다
음,
음,
바뀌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죠? 예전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뭐 예전에 어떤 설날 추석의 당일의 느낌이 아니라 이젠 좀 새로운 트렌드?
음, 맞아요.
저희 집도 사실 몇 년 전부터 어머님이, 엄마가 이렇게 선언하셨거든요. 아, 이제 더 이상 상을 차리지 않겠다.
오,
음.
음.
어머니 멋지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말 간, 어, 정말 어필, 어필.
<laughs> 어머니,
아직 미혼이라 어필.
어머니 멋지십니다.
우리 집은, 우리 집은 제사가 없어.
<laughs>
그러면은 뭐 어떻게, 뭐 나중에 결혼하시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고민, 고민인데 저는 여행 갈 것 같아요.
음. 어, 그냥 뭐 우리 집 니네 집 말고 그냥 여행.
어, 우리 집, 니네 집 뭐 상관없이 그냥 그거는 평소에 그냥
음.
음.
잘하고 평소에 어, 언니 저 왔어요, 뭐 엄마 왔어 이렇게 그냥 평소에 갔다가 그
음.
음.
당일 되면은 여행을 갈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렇게 기간이 많이 나는 직장인들이 거의 없거든요.
음. 그죠.
음.
그러니까 그거는 하늘이 준 기회예요, 기회.
일 년에
예.
또 황금 휴가 같은 또 그런 연휴, 황금 연휴가 있기 때문에.
그럼요. 아니 직장인들한테 그렇게 연차를 길게 쓸 수 있는 기회는 없어요. 그 기회를 이렇게 뭐 전에 내려오는 전통 때문에 놓칠 수 없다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음.
음.
어디 뭐 국내도 좋고 국내는 좀 그리고 바쁘니까 많기도 하니까 해외로 떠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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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정말 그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게 됐는데 그 남자분이 이제 그래도 명절에는 우리 집에 갔으면 좋겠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전쟁이 시작인가요?
이글이글.
거의 뭐, 뭐, 이거 뭐 세계 전쟁 시작되는 거죠. <laughs> 제삼 차 제삼 차 세계, 세계 대전 어, 시작되는 거고.
음. 음. <laughs> 어,
영민 씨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저는 약간 이런 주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각자 집에 가자.
이 정정 뭐죠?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명절에 어느 집에 먼저 갈 거냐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떤 뭐 서로 감정이 상하고 다투기보다는 나도 우리 집이 편하고 너도 너희 집이 편할 테니 각자 좀 쉬다 오자.
<laughs> 아니. 어.
우리가 이런 연휴 기간을 이용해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자.
그러면 이제 전화가 오죠.
응.
어이 박서방, 보고 싶은데 왜 안 오는가? <laughs>
평일에 평소에 찾아가면 되잖아요.
어, 이 박서방. 아, 이번 설에는 우리 집 먼저 올 수 없겠는가?
음.
얘가 맛있는 거 많이 해놨고 우리 서방 온다고?
음, 내가 닭을 잡았어.
어, 어, 다, 어, 다 아주 큰 놈으로 잡았다네.
어, 산적이 산처럼 쌓여있다네.
아이고.
아, 보고 싶소. 얼굴 있겠소.
당일에 제가 근무가 있어서요. <laughs> 요즘 그 명절에, 명절을 막 바로 명절 전날 혹은 명절 당일에
<laughs>
음.
네.
근무를 자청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어.
그 왜냐면은 막, 막 보도국에도 있어요. 그 이렇게 막 몇 분, <laughs> 몇, 몇 분 있어요.
아.
몇 분 이렇게 집에 못 가겠다 이래가지고는 막 이렇게
아.
오.
차라리 그냥 나 일하겠다 이런 분들도 좀 분위기가 약간 있는 것 같던데 어, 뭐 그런 거 없으세요?
어. 오?
아직 아, 미혼이라 그래 아직.
저, 저 신하고 전화했는데 엄마 나 첫날 근무야.
음.
나머지 다 쉴 수 있어.
아, 진짜요?
<laughs> 신나서
진짜 이거는
아, 진짜 결혼 안 해.
전화했는데.
나중에 결혼하면 결혼 아니 그러니까 결혼했을 때
진짜 결혼하기 싫은 스타일이야. <laughs> 진짜,
아니,
이거는 부인의 허가 없이 이런 얘기하면 혼나요.
진짜 결혼하기 싫은 스타일이야.
아니 제가 지금 출가를 안 했잖아요.
아,
출가, 아, 출가라는 단어부터 이미 유교적이야.
<laughs>
다시 생각해봐야 돼.
어.
지금 여자친구 다시
그리고
미치겠다.
생각해봐야 돼. <laughs> 여자친구 이름이 뭐예요?
미치겠다.
어차피 이거 편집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왜냐하면 권력자거든.
아, 또 편집 직접 하시니까.
우리 거 맨날 이렇게 편집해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아니 지금 예상보다 녹화가 너무 빨리 올라가서 분량이 없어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나중에 나중에 무편집본 이거 내가 한번 유출시킬 거야 이거.
<laughs>
묻습니다. 박의원이 다시 묻습니다. 연휴에 명절에 어느 집 먼저 가야 됩니까?
<laughs> 똑바로 대답을 해주십시오.
우리 집입니까? 니네 집입니까?
왜 갑자기 분위기가 청문회가 돼가지고. <laughs>
당장 말씀하세요.
아, 저는 상황에 맞춰서.
아,
아, 답변을 유보하네.
상황에 맞춰서.
제가 재미없는 스타일이에요.
그럼 만약에, 그러니까 하- 그러면 한비 씨 만약에 나중에 결혼을 했어요.
<laughs>
네.
와이프가 이번 명절에는 우리 집에 먼저 가서 좀 쉬다 왔으면 좋겠다.
네네.
어,
아니면 설날에는 우리 집, 뭐 추석에 너네 집 가자라고 제안을 하면 excuse 할 수 있어요?
음. 이미 저를 몰아가셨잖아요. 뭐 제사 지내고 그럴 거니까 뭐 상황에 맞춰서 이게 제사가 이쪽 앞쪽에 있으면 그때 갔다가 왜 그쪽 이제 여자친구 때 갔다가 아니면은 이제 이쪽을 먼저 가야 될 일이 있으면 이쪽 먼저 갔다가 이쪽으로 내려오던가 상황에 맞춰서 할 겁니다.
오, 그래요. 그렇게 시원하게 답변해주면 되는 거를.
그럼 그렇게 하세요.
어, 딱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설날에는 증조부 무슨 제사가 있고 그래서 그냥 설날엔 우리 집, 추석엔 니네 집 결정 났구만 이미.
말할 기회를 줘야 말을 하지. <laughs> 말할 기회를 줘요. <laughs>
어, 그렇게 하세요.
음.
에이, 말할 기... 아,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날 이상하게 진짜.
<laughs> 근데 아니,
<laughs> 둘이 짰어요 오늘?
아니, 좋은 설날이 되길 바랍니다.
<laughs>
네.
음, 해피 설날.